사랑하는 손자 용승아, 아장아장 걷던 아기가 엊그제 같았는데 지금은 미국에 와서 고등학생으로 공부하면서 할아버지보다 훌쩍 큰 청년이 된 것을 할아버지는 대견스럽게 생각하고 있다. 특별히 근본 아틀란타 연합장로교회의 입교자가 된 것을 축하하며 마음 든든하게 생각한다. 특별히 목사님과 담당 지도교사님의 신앙교육을 잘 받아서 뜨거운 믿음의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훌륭한 신앙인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하며 기도한다.
용승이가 유아 세례 받을 때를 생각해보면 부모인 내가 용승이를 신앙 안에서 잘 양육하길 다짐하는 시간이었다면 16년이 지난 지금 아틀란타 연합장로교회를 통해서 용승이의 신앙 고백으로 입교했고 또 앞으로 이 공동체 한 사람으로서 또 너가 속한 유스그룹 안에서 신앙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는 용승이가 되길 엄마는 항상 기도할게.
Hi, Jason. I wanted to congratulate you on your baptism, and I just know that I'm really proud of you.
Hi, 제신아. 어릴 때는 엄마 아빠 신앙으로 너가 유아 세례를 받았는데 지금은 너의 신앙으로 입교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해. 앞으로도 하나님의 믿음 꼭 붙잡고 잘 살길 엄마 기도할게. 사랑해.
제이슨, great grandmother부터 이어지는 신앙의 유산을 너가 이어서 받는 것을 진심으로 축하해. 앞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펼쳐나가기를 바래. 앞으로는 너의 시대야. 다시 한번 축하해.
축하해.
Yeah.
상진아, 아빠야.
엄마야.
상진아, 입교 받은 거 축하해.
상진이가 태어나고 23일 만에 교회에 첫 걸음을 했어. 그리고 많은 교인들 앞에서 그날 유아 세례를 받았어.
이제 상진이가 16살이 지나서 예수님을 구주로 섬기겠다고 고백하는 그날 아빠, 엄마는 너무 대견하고 기뻤단다. 그 믿음 끝까지 지켜 상진이가 결혼하고 그 아이를 낳고 또 아이가 유아 세례를 받는 그날까지 아빠는 기도하고 기도할게. 사랑해, 상진아.
사랑해.